전서는요, 사도 바울이 네, 전도해서 세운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를 예, 교회론이라고 하기도 하고, 네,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제 그 서신을 보내서 고린도 교회에 네, 여러 가지 문제가 많고 분쟁이 있는 고린도 교회를 이제 편지로 서신으로서 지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2장, 네, I'm talking about First Corinthians chapter 2. So 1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고, 네, 이 사도 바울이요 복음을 증거할 때에 네, 사람의 말과 사람의 지혜, 네, 이러한 것들로서 네, 복음을 증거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네, 간증을 합니다.
아멘.
네, 사람의 말과 사람의 지혜, 여기에는요 온갖 미사 여구가 들어가 있을 것이고, 또 네, 사울은 또 얼마나 학식이 다박한 사람이고, 네, 뭐 철학적으로 아주 그냥 뭐 유창하게 그렇게 했었는데 사실 사도 바울은요 그렇게 해서 실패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어디서냐면 아덴에서 복음을 전할 때 아덴 사람들은 굉장히 그 학식이 넘치고 지식이 많고 철학적인 그러한 지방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네, 온갖 네, 학식을 동원해서 네, 사람의 지혜의 말을 동원해서 또한 철학적인 그러한 단어를 사용해 가면서 복음을 전했지만 그곳에서 처참하게 실패했던 경험이 있어서 이제 네, 고린도 네, 교인들에게 이렇게 증거를 합니다. 네, 내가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아니하였다. 그 후에 이제 깨닫고 네, 사도 바울이 이런 간증을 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세상 것 가지고는요, 네, 복음을 증거해봤자 열매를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이제 사도 바울이 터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 십자가의 도 외에는 네, 증거하지 않겠다는 네, 이야기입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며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네, 사도 바울이 네, 물론 네, 육체적으로 연약한 부분이 있었어요. 네, 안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언급하는 약하고 두려워했다 하는 것은 네, 아무리 작은 자들일지라도 저들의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그만큼 낮추고 네, 겸손함으로 복음을 증거했음을, 그래서 복음을 증거할 때 네, 약하고 두려워했다. 네, 이 말씀은요. 네, 그 한 사람을 네, 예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얼마나 그가 심사숙고했는가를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네, 이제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모든 자신의 백그라운드로 해서 가졌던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께서 주시는 그 복음의 진리를 증거하는 데에 네, 우리 사도 바울은 전도함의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세상 지혜의 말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네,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네, 여기서 믿음은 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는 이제 믿음이 세워지는데 이것은 사람의 지혜 속에 있지 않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 속에 무엇이 어떠한 지혜가 있습니까? 네, 하나님의 능력의 복음의 능력은 네, 바로 거듭남, 성령의 거듭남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며 또한 천국 소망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 없어질 관원의 지혜도 아니요 온전한 자들, 네, 여기서 언급되어지는 온전한 자들이란 네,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한 자들 또는 네, 성령의 가르침을 받아 진리를 깨달은 자들을 온전한 자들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세상의 지혜로 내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자들, 네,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 이 비밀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계시가 오랫동안 숨겨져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비밀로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네, 따라서 인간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네, 비밀을 도무지 네, 파악할 수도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에게는 성령으로 나타내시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여전히 감추어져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네, 비밀의 경륜입니다. 네. 네, 8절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네, 이 지혜란 바로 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는 네, 믿음의 지혜인데 이것을 이 세대의 관원이 알지 못했다. 이 세대의 관원이란 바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통치자들로서 대제사장 또는 네, 빌라도 또한 헤롯 이렇게 예수 죽이는데 네, 한 마음으로 네, 모의했던 네, 이러한 자들을 지금 이 세대의 관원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네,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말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했다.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만세전에 네, 정하신 작정하신 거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데 있어서 네, 벌써 만세전에 창세전에 네, 예정하신 경륜대로 네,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아멘,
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 하나님이 예비하신 거, 누구를 위해서 예비하셨어요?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그 모든 것, 이것은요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모든 축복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가리키기도 하고요. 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하나님의 깊은 것이 무엇일까요? 네, 그것은 곧 하나님의 경륜을 말씀합니다. 곧 하나님의 속성이요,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섭리들을 통틀어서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고 합니다.
네, 11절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네, 사람도요. 네, 사람도 그 사람을 알려면은 그 사람의 속에 들어가 봐야 된다고 하잖아요. 네, 누가 하나님의 그 사정을 누가 잘 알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네, 그래서 하나님의 사정은요, 사람으로서는 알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영 성령 외에는, 네, 성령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심으로 하나님의 그 사정을 오직 성령만이 아십니다. 네, 우리가 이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려 함이라. 네, 성령으로 하나님의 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아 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 가운데, 네, 특별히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아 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 우리가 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혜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네, 우리가 밝히 깨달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아멘.
신령한 일은 곧 인간의 지식으로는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네, 역사하실 때 비로소 네, 우리가 하나님의 신령한 일들을 깨닫고 분별하게 됩니다.
아멘.
이러한 것은 곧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에게 분별이 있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무엇이 신령한 일인가요? 네, 이제 14절을 봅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야 분별함이니라.
아멘.
네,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은요, 영의 일을 깨닫지를 못합니다.
아멘.
오직 영으로 사는 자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은 예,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은 자연인임으로 말미암아 네, 그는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깊은 것을 깨닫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영적인 일도 깨닫지 못합니다.
네, 그래서 성령을 소유하지 못한 자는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네, 15장 5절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네, 여기서 신령한 자란 네, 예, 아까 언급했죠. 온전한 자, 네, 성령으로 충만한 자, 진리 가운데 거한 자들은 네, 그 진리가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네, 물론 네, 판단을 받고 해도 그것이 그 사람에게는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16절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어떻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어요? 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네, 하나님의 깊은 것을 깨달아 알 수 있으며 네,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인지도 우리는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이 고린도전서 2장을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것, 오늘날 우리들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아야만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 안에 들어갈 수가 있으며 네, 또한 온전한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네, 성령을 의지하여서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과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네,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증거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네, 이 그리스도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 알아야 우리가 전도할 때 그 심령을 가지고 내 아버지의 마음을 네, 전하고 그리스도의 네, 마음을 우리가 전하는 전도자가 됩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어떻게 고린도 교회를 세울 때에 전도할 때에 내가 어떠한 심령을 가지고 그러한 네, 전도 사역을 하며 교회를 세워 나갔는지를 우리에게 오늘 본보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중요한 것은 네, 성령으로 모든 것은 성령으로 행해야만이 네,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네, 복음의 열매가 맺혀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네, 온전히 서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네, 이 당시에도 그랬지만 네, 오늘날에도 교회에는 많은 문제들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네, 분쟁이 있고 여러 가지 믿는 자와 또한 믿었으나 아직 성숙되지 못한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이러한 많은 문제들을 어떻게 네, 교회가 감당하며 나아갈 것인가를 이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네, 사도 바울은 조목조목 가르쳐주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고린도전서는 바로 교회론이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네, 지혜를 네, 깨달아서 네, 우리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말로 전도하지 아니하고 네, 또한 아름다운 미사구여를 통해서 사람 그거는요 사람을 홀리는 것이고 유혹하는 것이지 절대로 그것은 전도가 되지 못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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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그래서 우리는 네, 약하고 네, 또한 우리 몸에 어떠한 뭐 복음 전도에 뭐 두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오직 성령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네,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네, 복음의 열매를 거두게 됨을 재차 네, 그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가 날마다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복음